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전마진투자TV입니다. 오늘 제가 <clears throat> 간만에 추천 종목 하나 갖고 왔는데요. 지금 자리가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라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금일 말씀드릴 종목은 카페24고요. 현재 인터넷 쇼핑몰 창업할 때 도와주는 <clears throat> 그런 기업으로 알려져 있고요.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최근에 29,300원에 <clears throat> 토스가 좀 100억을 투자했고요. 네이버가 1,370억 원으로 평균 단가 41,300원으로 유증을 하면서 대주주가 되었습니다. 네이버가 대주주인 기업인데 더 이상 말할 필요 없는 것 같고요. 당장에 재무구조가 적자이긴 하지만 앞으로 충분히 개선될 여지가 있고 네이버와 관련해서 협업도 많이 이루어질 수 있는 점을 고려한다면 지금 바닥에서 대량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고 지금 진짜 정말 반토막이 났는데요. 지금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렇게 처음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올라온 것 자체가 무언가 있다고 보고요. 충분히 이 종목을 장투하신다면 이 종목도 2배까지 충분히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대신에 시간 투자가 좀 필요하겠죠. 그게 아니더라도 충분히 한두 달 안에 반등이 20, 30% 정도는 충분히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굉장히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, 만약에 시장이 더 빠져서 주가가 조금 더 빠진다면 정말 정말 좋은 가격이고 중장기든 아니면은 단타든 스윙이든 길게 가져갔을 때 무조건 손해 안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. 이 종목 한번 관심 갖고 보셨다가 가져가 보시면 충분히 수익을 내고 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이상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.